예, 안녕하세요. 서초동에 근무하고 있는 이재호 사무장입니다. 오늘은 그 유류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가끔 가다가 유류분은 그 피상속인의 보통 이게 증여재산을 대상으로 반환을 청구하는 게 전형적인 이게 유류분 사건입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간혹 이제 이런 경우 몇 번을 겪어봤는데, 증여했는데 사망할 당시에 채무가 재산보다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피상속인이 사망을 했는데 재산은 별로 없고 채무가 많다거나 또는 재산이 아예 없고 채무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상속인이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느냐 하는 여부입니다. 왜냐하면 유류분을 청구해서 만약에 이거를 받았을 때, 증여해서 유류분을 반환을 받은들 채무, 이 상속 채무를 변제하면 남는 게 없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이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거 유류분 소송 한들 받아서 채무를 갖고 나면 남는 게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도 말씀을 하시거든요. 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채무를 갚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류분 산식은 기본적으로 증여재산에다가 상속재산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상속 채무를 뺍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전체 재산을 말하는 거고, 곱하기 유류분 비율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유류분이 됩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유류분. 유류분인데 여기에다가 곱하기 여기에다가 근데 이게 내가 받을 수 있는 나의 유류분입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받은 증여재산을 뺍니다. 왜 그러냐면 아버님이 10억을 증여를 했는데 내가 상속인 2명이다. 그럼 2억 5천입니다. 4분의 1이니까. 그런데 내가 예전에 1억을 받은 게 있다면 2억 5천을 청구해서는 안 되고 그거에 부족한 1억 5천이라든가 이렇게 청구해야 맞는 거겠죠.
자, 증여를 하고 여기에다가 상속으로 받은 걸 뺍니다. 또 예. 상속재산으로 받은 몫을 뺍니다. 네. 이걸 이제 우리는 순상속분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결국 내가 받는 최종 청구할 수 있는 유류분액이 되죠. 유류분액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간혹 가다 보면 이 채무가 이 상속, 순상속분, 상속 재산이 있습니다. 이게 재산보다 채무가 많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내가 반환을 받아서 이 채무를 갚아줘야 되느냐 문제입니다. 내가 만약에 갚아야 된다면 더 많이 받아야 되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자, 보세요. 제가 설명을 드리기, 이게 과거에 이런 문제 갖고 제가 판결을 받은 게 있었는데, 자, 이제 상속재산이 증여가 10억이 일어났습니다. 상속인은 2명이라고 했습니다. 자녀 2명, 그러니까 유류분은 4분의 1이 되겠죠. 근데 채무가 1억입니다. 상속재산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 내 유류분은 자, 10억 마이너스 1억 곱하기 4분의 1이 됩니다. 9억의 4분의 1이죠. 계산하기가 좀 복잡하네요. 4, 3, 12, 13억. 예, 요거를 13억으로 정정하겠습니다. 네. 14억. 예. 이렇게 되면 여기 4분의 1이니까 12억이니까 내 유류분이 3억이 됩니다. 네. 3억인데 이제 그 순상속분이 재산이 없기 때문에 이 1억은 법정상속대로 쪼개집니다. 그냥. 네. 법정상속대로 쪼개지기 때문에 내가 5천만 원을 부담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유류분 3억에다가 내가 받은 증여가 없기 때문에 상속으로 받은 재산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3억에 내 유류분에 내가 받은 증여는 없죠. 예. 내가 받은 상속 재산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5천만 원입니다. 예. 네. 이렇게 돼서 이게 총 하면 얼마냐면 3억 5천이 됩니다. 예.
왜 이런 계산식이 나오냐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기 하면 플러스가 됩니다. 이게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이 3억에다가 5천만 원을 더해서 3억 5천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돼야 3억 5천을 받아야 내가 5천만 원을 반환을 해주고 나머지 3억 유류분을 지킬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거를 반영을 안 한다면, 이걸 반영을 안 하고 그냥 3억을 받는다면 내가 3억을 받은들 5천만 원을 변제를 해주고 나면 나한테 떨어지는 건 2억 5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유류분도 채 지키지 못하게 되거든요. 2억 5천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됩니다. 근데 간혹 가다 보면 이제 이거는 재판을 해가지고 유류분이 확정된 얘기입니다. 내가 받는 유류분이 확정된 경우입니다. 확정된 경우. 확정됐을 때는 내가 뭐 얼마를 받을 수 있다, 막 이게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소송 첫 단계에서 증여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증여를 모르거나 이거를 얼마 내가 증여받을지 반환받을지 모르거나 또는 인정 여부가 불분명합니다. 이게 증여를 받았는데, 증여를 받은 거 맞는데 내가 소송상 이거를 유류분 반환 대상으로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불분명합니다. 이럴 때는 그런데 자, 이 두 가지가 결합됩니다. 유류분 반환액이 미정입니다, 이게. 근데 채무는, 상속 채무는 확정입니다, 이게. 자, 이런 경우에 만약에 소송을 했다가 패소를 하게 되면 내가 채무만 물어주게 되는 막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이럴 때는 한정승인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상속포기를 생각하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가 이제 그 피상속인이 채무가 많으면 뭐 한정승이나 상속포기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상속포기를 하게 되면 상속인의 지위 자체를 상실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유류분권도 없어집니다, 이게. 왜냐하면 유류분은 상속인이 갖는 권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자, 유류분은 상속분의 절반입니다. 근데 상속분은 상속인이 갖는 권리입니다. 따라서 상속을 포기하면 상속인의 지위가 사라지기 때문에 법정 상속분도 없는 거고 당연히 유류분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상속 포기를 되면 유류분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한정승인을 합니다. 한정승인을 하는 거는 이거는 근데 상속 재산만으로 상속 채무를 변제하겠다. 이 의미입니다. 그래서 뭐 상속 재산이 100원이면 100원으로 상속 채무를 변제하는 거고, 1억이면 1억으로 상속 채무를 변제하고, 남으면 내가 갖고 모자르면 그냥 그걸 끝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자, 그래서 지금 내가 받을 유류분액이 얼마인지를 모릅니다. 근데 부채는 있습니다. 상속 채무가. 이럴 때 한정승인을 하게 됩니다. 한정승인. 한정승인하면 유류분 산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증여재산입니다. 여기다가 상속재산이 들어가겠죠. 상속 채무를 뺍니다. 여기다가 곱하기 유류분 비율 들어가죠. 여기까지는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유류분입니다. 나의 유류분. 그렇죠? 여기에서 내가 받은 증여를 뺍니다. 그리고 순상속분을 빼게 돼 있죠. 상속으로 받은 재산. 근데 순상속분을 빼게 돼 있는데 이 순상속분이 채무가 재산보다 많죠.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가, 이게 순상속분이 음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더해주게 돼 있는데 한정승인을 하게 되면 이게 0이 돼버립니다. 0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채무가 더 많아서 지금처럼 채무가 재산보다 많으면 이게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 원래 순상속분이. 내가 상속 채무를 부담하니까 법정 상속분에 따라서 뭐 상속 재산이 없으면 뭐 없는데 채무가 뭐 1억이다. 상속이 두면 5천만 원이 여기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5천만 원이. 그런데 이 한정승인을 하면 이게 0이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제가 한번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이 한정승인을 했는데 유류분을 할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 한정승인이라는 것 자체가 피상속인의 사망 당시 상속 재산으로 변제하는 거지, 예, 재산으로 변제하는 건데 내가 반환받는 건 여기서 반환을 받습니다. 증여. 여기서 반환받는 게 아니고. 예. 따라서 이 구분이 됩니다. 옛날에 이제 그렇게 제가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대법원 판례에서 이 부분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0이다. 왜냐하면 순상속분에서 받은 게, 이 순상속분, 한정승인을 하면 상속받은 재산만으로 채무를 변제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부분을 여기다가 이 반환액에다가 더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이 더하게 되면 한정승인자는 여기서부터 반환을 받아서 플러스 여기다가 이렇게 플러스가 되겠죠, 이게요. 아까 5천만 원이면 이게 5천만 원을 더 추가로 받았는데 한정승인자는 상속 재산만 갖고 변제하기 때문에 상속재산 0원 아니냐. 그 0원이면 안 갚는 거 아니냐. 그렇다면 5천만 원 부당하게 이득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걸 0으로 봐야 된다. 네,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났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 유류분 반환으로 받은 돈으로 상속 채무를 변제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이 유류분으로, 네, 유류분 반환액으로 상속 채무를 변제한다면, 상속 채무를 변제해야 한다면, 네, 이게 맞다면, 유류분 반환액으로 상속 채무를 변제해야 한다면, 네, 대법원에서는 이거를 0으로 안 보겠죠. 플러스 해줍니다. 이거를 우리가 일반 논리와 똑같이 플러스 해줍니다. 왜? 변제해야 되기 때문에. 변제 안 해주면 이게 변제해주기 때문에 이 증여에서 그만큼을 더 가져와야 네, 유류분의 보존이 되니까. 예. 근데 한정승인자는 변제하지 않아도 되니까 플러스를 안 해줍니다. 그냥 0으로 갑니다. 예. 이런 논리를 봤을 때 대법원의 이 논리, 이 순상속분을 0으로 보는 논리를 다시 한번 좀 더 뒤집어서 깊이 들어가 보면 결국 이 유류분 반환 금액으로 상속 채무를 변제하지 않아도 된다는 결론에 도착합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신규 대법원 판례가 나오면 꼼꼼히 살펴봅니다. 때로는 뭐 그 하고심 판례도 보고 그 외에도 기존에 나왔던 그 대법원 판례의 세밀한 부분까지 다 봅니다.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하고 실무에 적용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뭐 많이 발생하진 않아요. 많이 발생하지 않는데 간혹 이제 이런 부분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전에도 뭐 지금 다른 사건이 있었는데 그 부분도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한정 승인을 해서 받으셨고, 영어로 계산해가지고 이번에 뭐 또 한 사건은 한정 승인을 하셨는데 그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너무 오래 떨어져 있어가지고 반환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얼마나 되는지 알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한정승인을 하고 그 다음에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해서 유류분을 반환받았습니다. 물론 제가 변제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대법원 판결 나오기 전이었는데 제 생각대로 이번에 대법원에서 그런 판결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정리를, 사실은 제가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 다 뭐 그거는 뭐 굳이 다 이해만 하시면 되고, 아 뭐 그렇구나 강의 들으시면서 아, 그렇구나 뭐, 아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저렇게 되는구나. 왜냐하면 뭐 저희 같은 사람은 그 이제 다투기 때문에, 그리고 그 논리로부터 파생되는 다른 주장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이제 그걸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뭐 저희같이 직업을 안 하시는 분들, 저는 이제 뭐 지금 아시겠지만, 예, 말씀드리지만 만 13년, 네, 만 13년 차입니다. 저는 오로지 상속하고 유류분만 합니다. 일반 민사, 형사, 네, 이런 거 저 안 합니다. 13년 동안 밥만 먹고 눈만 뜨면, 네, 상속만 합니다. 그냥 하루 종일 파묻혀 삽니다. 거기. 이런 사람한테나 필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은 뭘 아시냐? 피상속인이 생전 증여했다. 생전에 증여 후에 사망했는데 이때 재산보다 채무가 많다. 네. 이럴 때는 안전하게 한정승인하는 겁니다. 네, 한정승인을 하시고 유류분반환 한정승인하고, 네, 유류분반환 청구합니다. 유류분반환 청구를 하시면, 예, 그 채무는 부담하지 않고, 상속 채무는 부담하지 않고, 예, 증여 재산으로부터 자기의 유류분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채무 많다고, 예, 겁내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하면 됩니다. 이거 하고 똑같이 하면 됩니다. 다만 이제 뭐 이 처분행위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한정승인의 처분행위, 예. 그 처분행위에 걸리지 않느냐는 거는 별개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한정승인을 받아놓고 나서 그 다음에 저기 그 유류분반환 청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섹터는 미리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제가 촬영을 해놨는데 이게 조금만 두서가 없어가지고 두 섹터를 나눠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두에 의한 사인증여, 사인증여가 그 피상속인 사망 후 철회할 수 있는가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이 사건은 저희가 1심에서 패소를 했습니다. 저희가 딱 이 경우입니다. 1심에서 패소를 해가지고 지금 항소심이 가 있는 사건입니다. 지금 뭐 항소장 제출하고 했는데 조정으로 넘겨가지고 조정기일 잡힐 예정인데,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7월 28일 날, 7월 28일이죠. 이 사인증여에 대한 대법원 판례가 나왔습니다. 이게 두 건이 나왔는데, 이거를 제가 면밀하게 이제 뭐 저희 그 사실은 살펴봤습니다. 살펴보고, 물론 뭐 항소 그 전에 1심에서 패소하고 그 전에도 계속 이 사인증여에 대해서 철회 여부에 대해서 판례도 많이 찾아보고, 논문도 별로 나온 게 없습니다. 사인증여에 대해서도 이제 고등법원, 서울 고등법원하고 지방법원이 좀 갈립니다, 판례가. 그런 부분도 있고, 이 사인증여가 이 구두에 의한 사인증여는 사실은 이 사례가 없습니다. 판례 사례가 없고 하기 때문에 이 사인증여, 사인증여에 대해서 첫 번째는 이 증여, 이 증여에 대해서, 증여에 대해서 사인증여, 처음에 증여의 해제, 증여의 해제에 대해서 해제가 가능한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 섹터를 잡을 거고, 두 번째 섹터는 이게 생전에 철회할 수 있느냐, 철회할 수 있느냐 하고, 그 다음이 사망 후에 철회할 수 있느냐, 이렇게 세 가지 섹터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쉬었다가, 오늘이 토요일입니다. 제가 오늘 상담이 있어가지고 9시 반쯤 나왔습니다. 지금은 6시 다 돼갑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쉬었다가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이 사인증여, 구두에 의한 사인증여가 피상속인이 사망하는 이후에 그 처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한번 들어보셔도 좋은 게 꼭 이거 아니라 하더라도 제가 뭐 증여의 성격, 증여계약의 성격이라든가 뭐 사인증의 성격, 그리고 이런 이제 부분들의 해제, 증여계약의 해제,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것이기 때문에 뭐 상속이나 유류분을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